슬라이스 잘라주고 나면 이제 그 다음에 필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여기까지 요 사이 공간 이제 돌출해 주는 건데, 그게 형태가 어떻게 되냐면 기본적으로는 여기 구 다 잘랐잖아요. 잘라가지고 나온 요 단면이에요. 단면인데 단 바닥에서 요 높이만큼 빠져야 돼. 그 형태니까는 그 형태를 어디서? 여기서 우측면에서 잡아주시면 되겠죠. 우측면에서 잡아주는데 그때 필요한 게 뭐냐면 이제 얘랑 이제 뭐 얘랑 그 다음에 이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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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요건데 요렇게 필요한데, 이때 이제 요 위에 있는 걸 써버리면 그 다음에도 다음 면 할 때도 요 위쪽이 공통적으로 사용되거든요. 제가 이제 없어지니까 얘가 하나 더 필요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약간 이제 수정을 해주시는, 이럴 때는 일단은 여기 아래쪽부터 작업을 할게요. 하나를 합쳐주고 이제 복사를 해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복사를. 자, 그래서 하나를 합쳐주면 일단은 이제 먼저 필요한 단면을 만들면은 제가 말한 대로 그 부분이 되려면 이제 이 선이 여기까지 있으면 안 돼요. 여기서 요 높이에서 끊겨야 될 것 같아요. 이 곡선이. 이 호가 끊겨야 되는데, 그러면 트림으로 잘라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상태에서 트림은 안 먹습니다. TR. 안 잘릴 거예요. 왜냐하면 XY 평면이 지금 얘는 XY 평면에 그려진 객체가 아니죠. 안 맞아요. 그래서 저걸 하려면 어쩔 수 없이 UCS를 바꿔줘야 돼요. UCS. 자, 여기가 원점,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입니다. 뭐 반대로 잡으셔도 돼요. 위가 X축이고 이쪽이 Y축이라 상관없고요. 그건 상관없고. 이래놓고 트림하면 잘리겠죠. 이렇게 잘라놓고. 왜냐면 요 아래쪽 형상은 필요 없으니까. 이걸 이제 조인으로 합칩니다. 자, 이렇게 합쳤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됐냐? 딱. 이때는 UCS를 바꿔준 거니까 조인을 쓰셔도 돼요. 왜냐면 지금 그려진 선이 다 전부 다 XY 평면에 그려져 있고, 이렇게 되면 완벽하게 polyline으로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그 얘를 여기다 갖다 붙여줘야 돼요. 붙여주는데 기준은 지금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왜냐면 이 3D 형상에 이제 요 꼭지점, 여기 아래쪽 꼭지점하고 여기 요 내가 그려진 단면의 요 아래쪽 꼭지점이 같은 점이죠. 그럼 이제 얘를 카피로 갑니다. 왜냐면 제가 요 위에 있는 호를 다시 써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얘를 카피로 여기로 붙여서 보내줘요.
딱 이렇게 교점을 잡아서 이용해서 이렇게 보내줘요. 보내주고 이제 여기서 돌출을 해주면 되겠죠. 자, EXT. 자, 얘를 가지고 요 선을 가지고 요 단면을 가지고 돌출을 해주는데 엔터. 자, 이러는데 이제 여기까지, 그쵸? 여기 그려져 있어. 어디까지? 요 아래쪽으로 하면 좀 길게 나와서 이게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요 위까지, 그쵸? 요 위까지 땅, 아, 거기까지. 그쵸? 어쨌든 여기 같은 라인이니까 뭐 아래쪽으로 선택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지금 시각적으로 안 보이니까 이렇게 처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되면 이제 딱 보시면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아래쪽만 파여가지고 다 되는데, 이 상태에 이제 얘는 중간에 라인이 있는데, 중간에 라인이 있는 거는 이 두 개를 이제 하나로 겹해, 얘랑 얘를 하나로 결합을 해야 되는데 아직 결합을 안 했기 때문에 라인이 있는 거예요. 이제 얘네들을 이제 UNI로, 유니언으로 이거랑 이거를 하나로 합쳐주시게 되면 중간에 라인이 사라지죠. 선생님 여기 라인이 있는데요. 저거 이쪽은 라인이 있는데 그러면은 이거 우리 2D 그릴 때 여기도 라인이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이거는 조금 개념이 다른 선이에요. 이건 접선이라고 하는데 원형과 직선 형태가 이제 매끄럽게 연결되는 부분인데, 이걸 3D 할 때는 얘가 선을 표현을 해요. 선을 표현을 하는데 이거 2D적으로 할 때는 저 접선은 표현되는 게 아닙니다. 접선은 표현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랑 여기는 한 면이라고 보셔야 돼요. 한 면. 한 면이라고 보셔야 되고, 이제 아래쪽에 이제 제가 조그맣게 공간 하나 한 면으로 합치는 부분 남다 그랬잖아요. 거기는 여기고, 여기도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제 여기서 뭐예요? 바닥에, 그쵸? 바닥에 뭐가 뚫려야 돼요? 구멍이 뚫려야 돼. 그쵸? 구멍이 뚫려야 되니까 이 구멍도 뚫어주죠. 자, 카피. 자, 원을 선택하고 이 원의 중심을, 그쵸? 잡아서 어디로? 여기 요 바닥선의 중심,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구멍을 뚫기 위해서 얘를 이제 돌출을 해줘야겠죠. EXT. 자, 얘를 돌출을 해주는데, 아이고, EXT. 얘를 돌출을 해주는데 그 높이가 표현된 부분이 지금 다 형상에 가려져서 안 보이죠. 그러니까 이게 2D가 아니고 컨셉이나 그런 이제 3D 형상을 제대로 볼 수 있는 상황이면은 작업하기 불편한 게 이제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그럼 이 상태에서 높이를 못 잡냐? 아니요. 잡을 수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도. 괜찮아요. 여기 가면 여기다 마우스 갖다 대니까 반대쪽에 이제 올라가는 높이가 상당히 많이 올라가는데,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하지만 제가 이제 요점 찍으면은 Z축은 지금 요 선상, 그쵸? 요 선상까지밖에 안 올라와요. 여기 시각적으로 이렇게 표현된 거는 아직 얘가 여기를 잡을 겁니다 예고만 한 거지 거기를 잡은 게 아니고 마우스 움직임을 따라서 높게 올라간 것 뿐이에요. 그래서 저기를 선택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한번 해보면 여기를 딱 선택을 하면 딱 저기까지 안 올라가고 그 위까지 안 올라가고 어딘가에서 끝났어요. 근데 마찬가지 속이 이제 안 보이니까, 안쪽이 막혀서 안 보이니까 어디까지 올라갔는지 시각적으로 확인이 안 될 거예요. 이때 이제 대부분 작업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불안하게 느끼시거든요. 아, 불안해. 씨, 내가 생각한 대로 제대로 됐나? 막 그렇게 걱정을 하는데, 제가 이제 늘상 얘기를 하지만 일단 내가 명령어를 사용하는 개념, 기준이 명확하고 내가 제대로 알고 있다고 한다면 컴퓨터를 믿으세요. 제가 명령을 올바르게 실행을 했고 제대로 했다 그러면 얘는 그게 그려진 형태가 보이든 안 보이든 얘는 올바르게 그렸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컴퓨터를 믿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그냥 과감하게 믿고 SU 뺍니다. 누구에서? 얘에서 엔터. 누구를? 얘를 엔터 해주시면 이렇게 빠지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다시 wireframe으로 바꿔서 볼게요. VS 해가지고 wireframe도 엑스레이로 볼까요? X는 속이 비쳐 보이니까. 그러면은 여기 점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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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선으로 딱 표현된 거, 요 높이까지 뭐예요? 구멍이 딱 뚫렸어요. 정확하게 뚫려요. 그러니까 거기를 내가 안 보고 작업을 한다고 해도 뭐 얘가 뭐 큰 일을 일으키거나 뭐 그러지 않습니다. 제가 사용한 명령이나 그런 게 명확하고 확실하다고 한다면 제대로 이제 모델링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다시 컨셉으로 바꿔놓고 이제 이쪽에서 바라보면은 제가 말한 게 이제 이거 이런 거죠. 여기는 이제 점선으로 보입니다. 그쵸? 근데 이쪽은 실선으로 보일 겁니다. 그쵸? 이런 거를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형상이 가리게 되니까 이제 조금 아래쪽까지 다 숨은 선으로 표현이 됩니다. 다음에 있는 이제 이 형상이 가리게 되니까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저런 부분들을 이해하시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부분 해야 되는데, 그 다음 부분 형상이 필요한 거는 이제 마찬가지 우측면도에서 봐야 돼요. 요거하고 이제 요거하고, 아이고, 요거하고 이제 요거하고 그 다음에 요거 아래쪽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제가 이거를 일부러 안 지웠죠. 왜냐면 얘를 이제 무브로 이동을 해가지고 가져갔으면 이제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그러면 위 곡선이 사라지잖아요. 그게 또 필요했는데 그게 없으니까 그러면 안 되고, 자, 얘는 이렇게 하고 이제 뭐예요? 얘는 explode로 다시 깨야죠. X. 왜냐면 내가 필요한 건 위에 선만이니까 깨가지고 위에 선만 선택이 가능하게 하고 다시 UCS를 바꿔줘야 돼요. 왜냐면 트림으로 잘라줘야 되기 때문에. 트림을 쓰려면 UCS를 바꿔줘야 돼요. 여기가 X축, 그 다음에 여기가 Y축. 그 다음에 이제 트림. 얘랑 얘로 여기 자르고 여기 자르고. 그쵸? 이 형태가 필요한 거예요. 이 형태가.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은 여기서 이렇게 잘려줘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필요한 게 이제 요 형태, 요 형태, 요 형태, 그다음에 요 형태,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형태가 필요한 거죠. 이 상태로 이제 조인이 되는 거죠. 조인. 자, 이렇게. 이렇게 조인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딱 요 모양. 요 모양 됐고, 그 다음에 뭐예요? 얘를 이제, 얘는 무브로 이제 옮기셔도 돼요. 무브. 해가지고 뭐예요? 똑같이 이제 요 점. 왜냐면 요 점은 있을 거니까, 요 점. 요 점 잡아서 이 점이 어디? 이 점이 이제 여기 끝점입니다. 요 점하고 같은 점입니다. 딱 하면 위치가 딱 맞아서 내려놔져요. 이 상태에서 뭐예요? EXT 돌출을. 얘를 어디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잘 안 보이죠? 자, 그래서 엑스레이로 할게요. VS 엑스레이 EXT extrude. 자, 얘를 쭉 와서 어디까지? 여기까지. 요 선의 길이만큼 나오는 거잖아요. 여기까지. 그리고 마우스 위치 때문에 지금 더 길게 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를 땅 찍는 순간 어떻게 돼요? 거기에 맞춰서 딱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럼 됐어요. 그럼 이제 앞쪽 됐다. 그럼 얘를 어떻게 해요? 합쳐줘야지. UNI. 자, 어디랑? 요 뒤에 거랑, 얘랑 합쳐줘야죠. 합쳐주면 요 위쪽에 뭐야? 경계선이 사라졌죠. 그 경계선이 사라진 게 뭐예요? 위쪽에 외형선이 사라지고 아래쪽에 요 부분만 숨은 선으로 표현된다. 그걸 제가 설명했던 부분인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타원이 생기려면 뭐예요? 얘를 이 상태로 놓는 게 아니라, 자, UCS 엔터 두 번 쳐서 원래대로 돌려주고 앞에서 프론트에서 바라보게 되면 이렇게 되죠. 이게 이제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 선을 따라서 대각으로 잘라줘야 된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저걸 해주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뭐다? 아, 저 대각에 대한 뭔가가 필요한데, 저라면 이때 여기서 뭘 그리진 않아요. 그리진 않는데 왜 그리지 않냐? 저는 이 상태에서 슬라이스로 일반적으로 잘라요. 단 슬라이스로 자르려면 내가 지금 참조하려고 하는 이 경사선이 그려져 있는 경사선이 그려진 평면이 XY 평면이어야 돼요. 두 점을 가지고 자르려면. 그렇게 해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UCS를 변경해줘야죠. UCS. 자, 그리고 원점이 이제 요 점, 그 다음에 X축이 요 점, 그 다음에 Y축이 요 점이야. 그래서 이제 지금 요 사선이 그려진 거를 이제 XY 평면으로 만들어주고 뭘 해줘요? SL, slice, 누구를? 얘를 잘라줄 거야. 엔터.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끝점, 그쵸? 그 다음에 요 위에 있는 요 끝점 찍어서 그 다음에 요 뒤쪽을 남겨주겠습니다. 해주면 이렇게 잘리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UCS 엔터 두 번 치고 원래대로 돌려준 다음에 프론트에서 바라보면, 아, 내가 원하는 대로 제대로 잘렸습니다 가 되는 거죠. 아, 근데 나 선생님, 저는 UCS 이렇게 돌려가지고 슬라이스를 저렇게 하는 게 도저히 어려워서 못 해먹겠어요 라는 분도 계시죠. 라는 분도 계세요. 계시면 이제 그때 그런 분들은 이제 당황하지 말고 라인으로 그려주는 거죠. 여기서, 그쵸? 여기까지. 그 다음에 PER perpendicular로 이제 요 위까지 딱 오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딱 이어서 요렇게 삼각형을 그린 다음에 뭘 해줘요? 조인으로 예. 아이고, 지금 요렇게 이제 비주얼 스타일이 저렇게 돼 있으니까 면 자꾸 선택이 되죠. VS 2D로 바꿔줄게요. 2D. 자, 그 다음에 조인. 예, 예, 예. 이렇게 세 선을 합쳐서 만들어주고 얘를 가지고 EXT 돌출. 어디까지? 그냥 길이는 대충 길게. 대충 길게 하고 얘 색 좀 바꿔놓을까요? 구분하기 위해서. 색 좀 남색으로 바꿔볼까요? 이렇게 하고 이제 무브 해가지고 얘를 뭐 이것도 대충 반대쪽 가운데다 그랬잖아요. 양쪽을 다 커버할 수 있게 좀 앞으로 당겨줘요. 이쪽도 좀 튀어나오고 이쪽도 튀어나오고 이 상태면 돼요. 이 상태로 제가 VS 바꿔볼까요? VS concept 이렇게. 아니면 VS 엑스레이 이렇게. 이렇게 겹치게 놔둬요. 겹치게 놔두면 뭐야? 이거 가지고 뭐 해주면 돼? SU subtract. 얘에서 엔터. 얘를 빼겠습니다. 엔터. 뭐 이런 방식도 가능하다. 근데 요 방식 가능한데, 이건 또 다 그려야 되고 또 합쳐주고 또 subtract 명령 또 extrude 해주고 subtract 해주고 과정 자체가 복잡을 하다 그러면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죠. 자, 얘 지울게요. 또 한 가지 방법은 똑같이 슬라이스예요. 근데 슬라이스인데 UCS 바꾸는 게 어려워서 못하겠다 그러면 UCS를 안 바꾸고 슬라이스를 할 수도 있어요. 뭐냐면 SL. 자, 얘를 자르겠습니다. 엔터. 그 다음에 뭘 해주냐면 제일 마지막에 있는 옵션 뭐예요? 3P. 엔터 한번 더 쳐주시면 되겠죠. 한 다음에 첫 번째 점 여기, 여기가 원점이 되는 거고, 두 번째 점 여기, 여기가 두 번째 점이 되고, 세 번째 점은 여기 처음 찍은 원점으로부터 직각으로 이렇게 뽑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만 남기겠습니다. 해주면 이것도 똑같이 잘립니다. UCS를 바꾸지 않아도 똑같이 잘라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나 UCS 바꾸는 게 어렵다라고 한다면 한번 3포인트, 슬라이스 3포인트로 잘라볼까? 그것도 생각해 볼 만하죠. 자, 이렇게 되면 이 형상은 작성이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얘를 빼놓고, 한쪽으로 빼놓고, 그 다음에 필요 없는 선들은 전부 다 지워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살펴본 건 뭐냐면, 그러면 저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2D적으로 정리되어 있는 구성품들이 뭐뭐뭐구나라는 걸 확인을 했어요. 그러면 그게 이제 요 3D를 만들기 전에 2단계에서 지금 요 2D를 그린 단계에서 확인이 됐다라고 한다면 작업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가, 그거를 다음 강좌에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